자, 그러면은 몽정왕 선수 대 왈왈이초코 선수의 경기, 어, 청정수 이급수 십육 강 왈왈이초코 선수 대 몽정왕 선수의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과연 개막 빌드를 할 것이냐?
아, 나 점수 차이가.
아, 안 하죠.
그쵸.
이게 다른 테트리스 하다 온 유저들 특, 특징이죠. 개막 빌드를 안 한다.
아, 그러면 비티 미스 났어요. 아, 그 이름으로 계속 불러도 되나요? 근데?
아, 고쳐드릴까요? 아, 예, 너무, 너무 그런가? 그냥 마자용으로 하겠습니다. 마자용으로. 예.
아, 알겠습니다. 어차피 뭐 저는 오른쪽 거 읽을 거니까.
예.
아, 그러니까 제가 곤란해져가지고.
<laughs>
<laughs> 마자용으로 가죠, 마자용으로. 예.
아, 알겠.
아, 사실 채팅창에서 마자용이 나왔는데, 아, 너무 강렬하게 머릿속에 딱 들어와서, 어, 이거다. <laughs> 했던 거라.
아, 저 걸리죠.
블럭 놓는 게 일단 엄청 깔끔해요.
음.
무슨 말을 할 필요가 없고.
그냥 깔끔합니다. 깔끔 그 자체예요.
마자용 선수 또, 이번, 아,
그런데 저, 저렇게 되죠. 이제 깔끔하니까, 아, 빨리 할 수 있겠다 하다가, <laughs> 습관대로 하다가, 안 되죠.
아, 피니시까지 아주 편안합니다. 이게 사실 테트리스가 고수처럼 보이는 단계가 있어요.
어, 그죠, 그죠.
첫 번째는 양방향 회전.
아, 인정.
양방향 회전을 하는 사람을 보면은, 어, 저 사람 테트리스 좀 잘한다 싶은데, 거길 넘어서는 썩은 물들끼리는 이제 finesse가 완벽하다?
그쵸. 그치.
거기서 또 느끼는 오르가즘이 있어요.
아, 그쵸, 그쵸. 느낌이 오죠. 딱 보고, 어? 야, 피네스를 하네? 아, 잘하는데.
블럭 놓는 게 되게 신기하다라는 느낌을 받거든요.
어, 지금도 딱 벽에 붙어서 회전 한 번에 딱딱딱.
어,
깔끔하죠? 어. 문제는 이게 뿌테다 보니까 평상시 본인이 놓던 대로가 안 돼요. 그래서 느립니다, 지금. 생각보다.
finesse는 이제 블럭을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회전시키거나 이동시키는 방법이거든요.
그쵸. 그러니까 쉽-, 버-, 쉽게 이야기 말을 말씀드리면은 키보드를 최대한 조금만 누르는 방법이에요. 내가 원하는 곳에 블럭을 놓을 때. 이론상 몇 번이었죠? 두 번인가요?
그쵸. 최대, 최, 그러니까 아무리 그거에도 두 번.
음.
어, 저 포클 되는데?
저, 저 퍼클이 어떤 라인이죠?
퍼클.
어, 아무튼 예뻤네요.
이야. 근데 개막 빌드 안 쓰니까 확실히 비등해 보여요. 모르는 사람이 보기에는.
예.
이게 개막 빌드의 무서움이죠. 그리고 흔히 이제 초보자들이 본인들이 엄청 강해졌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주는 이 빌드뽕.
어느 정도 하시다 보면 근데, 압니다.
그쵸?
문제는 거기서 버- 예.
내 슬픈 게 이게 이기는 당사자들은 알거든요?
아,
아, 이거
아,
세가 당했죠. 끝납니다, 이건. 이러면. 그러니까 이기는 사람들은 아는데 지는 사람들이 어, 그러니까 지는 사람들이 억울해서 문제고, 제일 큰 문제가
이게 렌, 아, 이게 참 렌이 잘 들어가는 그림이었는데도 끝까지가 조금 아쉽네요.
음, 제일 큰 문제가 그거예요. 겉에서 보는 사람들이 착각을 해. 멀리서 보는 사람들이.
그렇죠.
음,
게임을 주로 안 하시고 보시는, 보기만 하시는 분들이 그런 착각을 좀 가지게 되고. 그래서 그걸 막 유입을 하게 되면 그렇게 쳇바퀴가 돌아갑니다.
음,
저건 이제 엠케이오 stacking이거든요. 엠케이오 stacking으로 시작하는 경우를 좀 보기가 조금 힘든데 좀 재밌게 시작을 하시네요.
그쵸. 저게 이제 보통 다른 테트리스 하다 오신 분들이 꽤 많이 쓰더라고요. 별 선수도 쓰고.
그렇죠.
저게 묘하게 퍼펙트 클리어 확률이 은근히 좀 높아요. 이거랑 다르게.
아,
저게 오제트티티나 뭐 오에스티티?
네.
뭐 엘제이아이도 되고.
퍼펙트 클리어가 가능.
음,
예. 그 소프트 드랍이 필요가 없어요, 거의.
그쵸.
많아봤자 한 번?
그래서 존재하는 퍼클 중에 제일 빠르죠.
저거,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디티 하는데 엘제이 거꾸로 놨을 때 쓰는데. <laughs>
아,
엘제이 거꾸로 하니까 저거 되더라고요.
아, 그, 그런 상황.
그래서 아, 그냥 저거 하자. 안 되겠다. 아, 랭각 본 거죠, 이거는? 아, 편안하다.
아,
랭각 딱 보고 만든 거네. 아, 아직 어색해요. 블럭들이 마음대로 안 나죠.
네, 그래서 한 번 더 보고 놓죠. 지금 보면은 마음은 이미 다음 블록을 놓는 것까지 그려져 있는데
블럭이 안 나죠.
제자리에 가졌나 한번 보거든요. 이게 뿌테가 참 이상한 게 저런 일종의 키십, 밸런스가 안 맞아?
음, 음.
그럼 키가 씹혀라 라는 말도 안 되는 밸런스 패치를 했거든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 아, 그 어떤 게임이 어, 야, 밸런스 안 맞냐?
사실
아, 그럼 키 안 눌리게 해줄게.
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다른 방식으로 맞춰야 되는데,
근데 더 웃긴 게 뭐냐면은 유저들 유저들이 그래서 이거 어떻게 극복해 그랬더니 하는 말이 어, 그 씹히는 타이밍을 몸에 익숙하게 하면 된다고. 아, 그 해결법이 더 황당했는데.
근데 그게 익숙해져요 또.
어, 저 또 익숙해져, 맞아.
인간, 그게 또 사람이라.
틀린 말이 아니라는 게 문제예요.
적응의 동물이라 그게 또 됩니다. 아, 해보면 직감적으로 알아요. 공격 날라오는데 어, 이거 씹히겠는데 하면 씹혀요.
맞아요.
<laughs> 그러면 그때 그냥 다시 한번 누르면 돼.
아, 근데 이거 실수가 조금 있거든요.
아, 심하다.
아,
어쩌면,
아, 이거 설마?
어쩌면 진짜 왕이 될지 모르거든요.
어, 이거 설마? 이거 지금 몇 대 몇이죠? 동점인가?
이제 삼 대 이인가요?
점수 가
아니, 지금 하나가 빠졌는데? 중간에 카운트를 못한 것 같은데.
예, 빠졌거나 뭐 하나를 했던 것 같은데.
아, 퍼플 각은 안 나왔고, 퍼플 각이 안 나오니까 짧게라도 랜을 이었어요.
일단 보죠? 보면은, 와.
사실 뿌테에선 좀 보기 힘든 플레이죠.
그쵸. 랜을 이어가는 것도 많지 않고.
저런 사소한 랜은 좀 보기 힘든 건데.
왜냐면은 사소한 랜을 하고 싶어도 하면 죽거든요.
맞아요.
이게 문제가 그거야. 저 같은 경우도 랜 되게 좋아하는데 사소한 랜을 하면 죽어요. 아, 이것도 지금 블럭이 한 칸 더 갔죠. 아,
아, 이거 좀 많이 열받겠는데, 화나겠는데요, 이거.
토 나오겠는데? <laughs> 이거, 이거 이제 블럭 빨리 놓잖아요, 이제. 이게 썩은물들 특징인데 미스가 많다. 아이씨, 그러면은 빨리빨리 해서 커버하겠다 이건데.
어, 또 나요? 네, 다행히, 다행히 어쨌든 이번엔 말할 초코님이
제가 왼쪽을 안 봐서 그런데 죽을 상황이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.
미스가 원래 이 선수가 조금 미스가 있긴 해요.
아!
아, 이게 엠케이오 stacking이랑 조금 다른데 에스제트를 사실 저기서 세우는 게 엠케이오 stacking입니다.
예, 방금 같은 이런 미스가 예, 있으신
아, 오, 이거 더블? 아, 근데 이게 전형적으로 뭐랄까, 이 왈러리 초코 선수 플레이가 그거예요, 그거.
그래도 무, 무리해서 만든 감이 있어요.
좀 그러니까 속도로 뚫을 수 있는
그쵸.
그런 모양을 하도 많이 만들고 있어서 이거 끝난 거 아닌가요? 이거 오 대 삼으로 끝난 거 같은데? 아닌가?
일단 더 보죠.
일단 더 보죠.
예, 예.
제가 중간에 카운터 하나를 놓쳐서. 와, 이거를 키시피미. 아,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제이에스에 맞춰져 있어요.
맞아요. 저런 것도 사실은 L을 놓고 T를 놔가지고 그 깎는 속도를 천천히 줄였어야 되는데 방금도 T가 홀드가 안 먹혔죠?
예, 이것도 씹혔죠, 키가. 명백하게.
네. 좌회전을 했으면 사실 저기가 T가 들어가면서 블럭을 깎는 거였는데
이거는 그냥 세가가 이긴 겁니다. 예. 이건 세가가 이긴 게 맞고요.
음,
어쨌든 이렇게 해서 왈러리 초코 선수와 무지호 선수.
오 대 사라고, 오 대 사라고.
오 대
아, 점수 놓친 게 왈러리 초코 선수 거를 놓친 거였네요, 제가. 어.
음, 조금 아쉽겠어요.
음.
네, 굉장히.
이렇게 해서 왈러리 초코 선수와 무지, 에, 마자용 선수의, 어, 경기는 마자용 선수가 오 대 사로 잡고 올라갔습니다.